자, 여호수아 8장 30절부터 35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가 좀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것이고, 또 오늘은 사실은 공동체 가치관의 이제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번 시간에는 전체를 한번 리뷰할 것이지만, 오늘은 이 지금 사건이 일어난 이 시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좀 배경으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으면서 마음속에 정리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땅은 어디냐면 이때는 여기 보니까 그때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제? 30절 말씀에 그때에라고 했는데 이때는 어느 때냐면 이스라엘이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치고 또 아이성을 쳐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온 거야. 그지? 가나안 땅에 딱 입성을 한 그때야. 이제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서 어디에서? 오늘 성경 30절 뭐라 그래서 어디에서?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성경의 말씀에 그 역사적 배경을 좀 보면서 이 사실을 안다고 한다면, 이래서는 안 되는데? 라고 해야 되는 부분이야. 이거 아닌데? 라고 해야 되는 부분이지. 왜 이런 역사가 있냐면, 우리가 공동체 가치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공동체 가치관을 이야기했지만 이 기간 동안에 한 번도 다루지 않은 그 이전의 역사가 있어. 그 이전의 역사를 만약에 안다고 한다면, 이거 아닌데? 라고 해야 되는 사건이라는 거지. 지금 그때에 라고 하는 말은 맞아. 근데 어디에서? 에발산에서 제단을 쌓았어. 이거는 아닌데? 라고 해야 되는 이유가 지금부터 짤막하게 가능하면 요약해서 설명을 하겠어요. 지금 이곳은 세겜이에요. 세겜. 세겜이라고 큰 넓은 자리에서 세겜에서 보면은 세겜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 세겜 오른편, 그러니까 이제 요단강 쪽에서 보면은 세겜 왼편이야. 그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고 한다면 그 세겜의 남쪽 지역에는, 남쪽으로는 두 산이 있는데 남쪽으로는 그리심산이 있어. 그 요단강에서 보면은 오른쪽, 그리고 북쪽이지, 그지? 그 북쪽, 세겜의 북쪽에는 에발산이 있어. 그 중심에 세겜이 있는 거야. 사실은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단을 쌓아야 되는 것이지. 근데 왜 세겜에서 제단을 쌓아야 되는 것이냐면, 이 세겜은 역사적 근거가 있는데 그 역사적 근거 속에 굉장한 의미가 있는 역사적 근거야. 세겜은 여러분 이야기하면 누가 생각해? 이스라엘을 생각해요. 근데 그 이스라엘은 지금 이스라엘의 후손인 큰 민족으로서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한 개인 이스라엘이야. 그 한 개인 이스라엘은 누구지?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야곱이에요. 야곱. 그 야곱이 이 세겜에서 아주 오래전에 한 큰 사건이 있었는데, 그 야곱이 어디에서부터 저기 하란이라고 하는 지역, 그 하란이라고 하는 지역은 성경에 엄청난 의미를 둔다면 나홀신의 본거지야. 나홀신의 본거지. 나홀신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긴 하지만 그 하나님의 대상이 진짜 참 창조주이시며 참 하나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천지 주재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그것을 뭐라고?
세속적으로 인본적으로 해서 섬기는 세속화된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은 떠났어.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낸 건데 그 나홀신의 그 본거지인 하란에 야곱이 몇 년 동안 살았지? 20년 동안 살았잖아. 그 20년 동안 사는 동안에 아들을 낳았고, 그지? 아들을 낳고 제일 막내 베냐민 외에 나머지 11 아들과 딸 하나 디나를 거기에서 낳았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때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는 이제 일어나서 <clears throat> 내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라 그랬어. 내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라 그러면서 그 조상의 땅을 구체화해서 크게 넓게 보자면 가나안 땅이지만 좀 더 구체화하면은 그때의 이삭 자기 아버지 원래 하란으로 오기 전에 야곱이 태어나고 자랐던 곳 그곳이 바로 헤브론이거든. 그리고 그 헤브론 땅으로 가라고 했단 말이야. 그 헤브론 땅을 헤브론 땅에 가라고 했는데 그 땅에 가던 중에 야곱이 이 세겜 땅에 이르러서 세겜 땅에서 뭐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짧게 요약을 해서 헤브론으로 가기를 원치 않았어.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란에 있을 때에 뭐라고 그랬냐면 하나님은 그 야곱을 이렇게 세워서 내 조상의 땅, 내 아버지가 거하는 헤브론으로 뿐만 아니라 어디로 또 가라 그랬냐면 벧엘로 가라 그랬어. 왜냐하면 그 벧엘에서 야곱이 도망칠 때에, 그지? 형 에서를 속이고 그리고 도망칠 때에 벧엘에서 꿈에 본 적 사다리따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면서 그 잠에서 깨어나서 그 단을 베개 베고 자던 그 돌을 세워놓고 여기에 하나님의 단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면 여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제가 제단을 쌓겠습니다. 했던 장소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야곱에게 뭐라 그러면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다. 너는 이제 벧엘로 가라 그랬는데 이 벧엘로 가지 아니하고 좀 더 밑에 땅인 바로 이삭이 아직까지도 아버지 이삭이 살고 있는 헤브론으로 가지 않고 어디에서 세겜에 머물렀어. 거기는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근거들이 있지만 세겜 땅에 이르러서 누 어디로 가야 되는 야곱이라고? 첫 번째는 가장 가까운 벧엘로 가야 돼. 세겜 바로 밑이 벧엘이거든. 그 벧엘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멀리는 어디로 가야 돼? 헤브론으로 가야 돼. 그게 하나님이 가라고 한 땅이야. 하나님이 지금 그쪽으로 향해서 가라고 한 땅인데 야곱은 그 길을 가지 아니하고 이 세겜 땅에 가서 세겜 땅에서 뭐라고? 거기에서 제단을 쌓았어. 그리고 거기에 땅을 사.
땅을 사. 그리고 그 지역의 이름을 엘 엘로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지역의 이름을 만들어. 이거는 뭐냐면 나홀신의 하나님을 믿는 라반, 그러니까 셈의 족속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하는 행태들이야. 그 행태들은 어떤 행태라고? 어느 지역에 가서 거기에서 자기의 영향력을 가해서 맹주가 되면 거기에다가 단을 쌓아. 예, 그 뭐냐, 베델, 저 뭐야, 그 뭐야, 아벨탑이지. 그들은 바벨탑이지. 그지? 그들은 바벨탑처럼 제단을 쌓고 그게 뭐라고 하나님을 대신한 자기의 이름으로 그 지역의 이름을 삼고 그리고 자기 이름의 신을 만들어서 신을 섬기는 게 바로 뭐라고 하나님 믿지 않는 이방 백성들이 하는 일들이고, 그리고 나홀 신을 하나님을 믿지만 세속화되고 인본주의적인 입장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기 하나님으로 만들어가지고 부르는 나홀 신의 사람들도 똑같은 형태로 어느 지역에 맹주가 되면 그 맹주의 이름을 가지고 성을 쌓고 제단을 쌓고 그 제단의 이름으로 자기 이름으로 신이 되는 거야. 근데 이 지금 이 이스라엘이 벌써 이스라엘의 이름을 얍복강가에서 얻은 야곱이 세겜 땅에서 뭐라고 땅을 쌓고 거기에 뭐야 땅을 사고 그리고 뭐야 제단을 쌓아서 그 이름을 엘 엘로히 이스라엘, 엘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야. 근데 거기에다 뭐 이름을 붙여서 자기 이름을 붙였어. 그 엘 엘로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거기에 정착을 하려고 시도를 해서 거기에 정착을 하고 있다가 뭐라고? 딸 디나가 세겜 땅에 하몰의 아들 세겜에 그냥 겁탈을 당해서 거기에서 할례를 빌미로 삼아서 그 12아들, 11아들이지. 11아들이 세겜 땅의 모든 백성들을 추장의 백성, 남백성들을 다 죽였어. 이 일이 어디에서 일어났다고? 세겜에서 일어났어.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스라엘이, 그때 야곱이 야 큰일 났다. 아들들이 행한 짓을 통해서 야 큰일 났다. 우리에게는 힘이 없다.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다. 근데 이 가나안 족속이 이 일을 통해서 우리를 말살시킬 것이다 하는 두려움에서 저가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질 때 하나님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 뭔 줄 알아? 너는 지금 즉시 일어나서 어디로 가라고? 벧엘로 오라고. 나는 벧엘의 하나님인데 나는 벧엘로 가라 그랬는데 네가 어찌하여서 이 세겜 땅에 이와 같이 갔냐. 그 이후에 이 사건이 일어나서 이제 모든 이방신들을 다, 이방신상들을 다 모아가지고 그게 불을 다 태우고 그게 땅속에 묻고 벧엘로 올라가는데, 아하, 안타깝게도 누가? 라헬이 무엇을?
드라빔을 어디에서? 아버지 라반의 집, 오라버니 라반의 집에서 드라빔을 숨겨가지고 딱 가져왔지. 그 드라빔을 숨겨서 모든 우방신, 이방신들을 다 내놓아라. 그 불사르고 다 묻는 때 느비딤은 그대로 숨겨진 채로 이스라엘 역사 속에 그대로 지금 전달되고 있어. 뿐만 아니라 그 세겜 땅이 그 이후로 이스라엘 마음속에 세겜 땅이 뭐야? 마치 이스라엘의 성지처럼 여겨지는 거야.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슴에 품어야 되는 성지는 세겜이 아니야. 어디겠어? 벧엘이지. 그지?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다. 벧엘에서 너희를 구원하리라. 벧엘로 빨리 올라와라. 벧엘에서 내가 너희와 약속했다. 그리고 벧엘로 올라왔을 때에, 세겜을 정리하고 벧엘로 올라왔을 때에 벧엘에서 뭐야? 그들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 때 얍복 강가에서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다시 약속해서 너는 이 시간부터 내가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고 하지 않는다. 이 시간부터 이스라엘이다. 그래서 이 벧엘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제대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고 거기에서 출발하고 시작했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면 어디로 가야 돼? 사실은 어디를 성지로 삼아야 돼? 사실은 벧엘이잖아. 근데 하나님께서 세겜 땅에 너희가 갔을 때에 세겜으로 가라 그랬어. 하나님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수아에게 모세를 통해서 약속했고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고 어디로 가라고? 세겜에 가서 뭐라 그랬어? 세겜에서 단을 쌓. 근데 어떻게 했어? 세겜에 딱 서고 나면은 오른쪽 남쪽에는 뭐가 있다고? 그리심산이 있고 왼쪽에는 무슨 산이 있어? 에발산이 있어. 에발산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도 이야기했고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던 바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세겜에 딱 서면은 세겜에서 뭐 세겜이 가운데 있고 오른쪽이 그리심산, 왼쪽이 에발산이야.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희는 거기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12지파를 반을 나누어서 반은 그리심산 쪽에 서고 반은 에발산 쪽에 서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제사를 드리는데 선포하는데 뭘 선포하느냐면 그리심산에 속해 있는 그 백성들 거기에는 뭐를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 속해 있는 에발산에 있는 그 족속에게 에발산을 향해서는 뭐라고? 너희가 저주를 선포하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어디에 지금 단을 쌓았다고? 에발산에서 단을 쌓았어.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세겜 땅에서 그리심산은 왜 축복을, 왜 에발산은 그러냐? 이거는 그냥 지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지금까지의 이스라엘 400년 종살이를 다 마무리하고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처음 들어왔을 때 그 지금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나홀 신의 땅 하란에서부터, 그지? 본토 친척 아비의 집에서부터 부르면서 지금까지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돌아가서 400년 동안 종살이 했다가 다시 나와서 광야에서 40년의 기간이 지나서 다시 요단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 약속의 땅으로 딱 들어왔을 때 지금까지의 모든 역사가 거기에 함축돼 있어. 에발산은 어디야? 에발산은 곧 세겜을 의미하고 곧 하란을 의미하고 세속화되어지고 인본주의적인 되어지는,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잖아, 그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왼쪽 에발산 쪽의 의미, 역사적 의미는 뭐야? 결국 그들도 나홀의 신처럼 하나님 여호와를 세속화되어지고 인본화된 하나님을 부르기 시작하면 너희는 저주받는다. 자, 여기는 뭐야? 오른쪽은 뭐야? 그리심산이 지나면 곧바로 벧엘이야. 벧엘을 지나서 저 남쪽 가나안의 제일 남쪽 경계, 그게 헤브론이야. 그 땅, 그 약속의 땅, 거기는 뭐야? 오직 여호와 하나님, 자신의 생각과 세속적인 것과 인본주의적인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쫓아가는 곳이 어디야? 벧엘이야. 이곳은 에발산은 이스라엘 개인, 야곱 개인으로 보면 지금까지 야곱의 삶의 살 전체를 대표하고 있다고 상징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리심산의 의미는 뭐야? 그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난 이스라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그게 바로 그리심산을 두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포하라고 그랬어. 그럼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이들이 뭐야? 에발산에서 그냥 거기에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거기에서 나누어서 축복하고 저주한 거는 똑같이 해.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대로 한단 말이야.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훗날에 예수님 시절에 이르기까지, 예수님 시간에 이르기까지 뭐라고? 이 세겜 땅은 이스라엘의 또 다른 뭐로? 성지로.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그렇게 믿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천지 주재의 하나님이 아니라 세속화되어지고 인본화된 나홀의 하나님과 같은 그런 하나님. 그래서 수가성에 예수님께서 수가성에 이르렀을 때 수가성 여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 내가 보기에는 당신의 선지자입니다. 선지자에게 내가 여쭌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곳 이 땅 누구?
바로 야곱이 뭐 우물을 판 이 땅, 이 수가성 이 우물, 이곳 바로 세겜, 그게 바로 세겜이야. 세겜 이곳이 성지라고 해서 여기에 메시아가 올 거라고 그러는데 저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지로 오신다 그러는데 도대체 어디로 오시는 겁니까? 라고 묻는 거야. 그들은 사마리아 땅에 이미 뭐야? 이미 멸망당하고 세속화되어지고 이미 이 이방신들을 섬기고 있던 그러니까 혼혈족인 사마리아 성의 중심지가 세겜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성지로 주장되어지는 곳입니다. 오늘 역사 이와 같은 시작이야. 자, 이곳에 이스라엘이 지금 왔어. 이제는 나누어지겠지. 어디로 나누어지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한쪽은 그리심산의 축복을 받는 쪽, 한 손은 에발산의 저주를 받는 쪽으로 가게 될 거야. 그 축복과 저주의 그 중심의 사상은 뭐라고? 세속화되어지고 인본화된 하나님을 찾게 될 것이고, 이쪽은 천지의 주재이신 여호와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 말씀을 찾게 될 것이야. 훗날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어떻게 남북으로 갈려져 북쪽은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세겜 땅을 거점으로 해서 살아가는 북이스라엘, 남쪽 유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유대인의 혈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만이 오직 유대인이다. 저 북쪽 사마리아는 유대인이 아니야. 혼혈족이야. 아수르에 점령당하면서 아수르하고 혼혈되어서 저는 이스라엘이 아니야. 그러다가 나중에 유다마저도 유대마저도 뭐라고? 멸망하기에 이르게 돼요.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고? 베들레헴, 예루살렘 근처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되시는 거룩한 역사가 계속 이어지는 거지. 여러분, 오늘 마지막 이 공동체 마지막 오점을 딱 찍었어. 어디에? 차라리 세겜이 아니면 차라리 어디에서? 그리심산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리고 어디로 나아가야 돼? 벧엘로 나아갔어야지. 세겜 이 땅 중심으로 해서 나중에 이스라엘의 분열의 역사가 곧바로 점령되어지면서 7년 전쟁을 치르면서 지금 이스라엘은 어디로 또 이미 분리됐어? 에덴 동편, 그지? 두 지파 반. 두 지파 반 나누어져 버렸어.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오지도 못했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온 이들이 나중에 어떻게 변질되어져 갈 것인지를 바로 오늘 이 사건 속에서 역사의 전후 모두를 어디에다가? 이 세겜에다가, 그리고 좌편에 에발산과 우편에 그리심산을 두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 자, 오늘 본문 말씀 여기까지면 이제 정리를 좀 한번 해보자. 자, 이는 그게 제단을 쌓았어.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뭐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쇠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제물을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뭐라고? 모세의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 목전에 그 돌에 기록하며 온 이스라엘과 장로들과 관리들 재판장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께 앞에 레위 사람들 제사장 앞에 궤 좌우에 서되 절반은 어디? 그리심산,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라고? 한쪽은 축복하고 한쪽은 저주하라고 한 대로 명령대로 다 했어. 그 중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 결국은 축복과 저주의 기준은 뭐야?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느냐, 아니면 세속적이고 인본주의적 자기 해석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그걸 따르느냐, 거기에 따라서 뭐라고? 말씀은 축복과 저주의 기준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그게 율법책을 기록하고 그 율법책을 낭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것이 바로 오늘날 이 바로 본문의 말씀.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야. 이 역사는 계속돼. 한쪽은 에발산, 한쪽은 그리심산. 한쪽은 에발산 어떤 저주, 그리심산은 축복. 그 말씀의 그 축복과 저주의 기준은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예면 예요, 아니면 아니요. 인간적 자기 해석이 아니라 이 세속을 향하여서, 그리고 뭐라고 인본주의적 중심으로 자기가 만든 자기의 하나님을 추구하고 세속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땅, 그 땅이 뭐라고? 가나안의 땅이며 그 역사가 공동체 이스라엘의 역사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 깊이 새겨서 중심에 뭐? 말씀, 오른쪽에 뭐? 축복, 왼쪽에 뭐? 저주, 이걸 가지고 오늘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